엄마 안녕.
추석 잘 됐어, 우리 딸.
<laughs> 엄마 안녕. 집에서 놀았지 뭐. 우리 할머니네 갔다 왔잖아.
할머니 갔다 와 잘 됐어. <laughs> 추석 쉬고.
아, 그 뭐야. 오늘은 내가 오프라인에서 사왔지. 많이 돌아다녔어.
보자.
오늘은 너무 더워. 근데 9월달은 제철이 애매해서 엄마가 다 먹어본 거야.
보자 뭔가. 오케이.
그럼 가장 흔한 거. 이거 먹자.
어머, 애플 사과, 애기 사과.
난 안 먹어봤어.
나 이거? 이건 솔직히 먹을 게 없어서 안 먹어봤어, 엄마도. 엄마도 솔직히 먹을 게 없어서 안 먹어봤어. 그러면 먹어보겠어. 이거는 껍데기채 먹는 건데. 씻어가지고.
그냥 까먹어.
그 까면 뭐 먹을 게 있어야지.
아, 그럼 내가 씻어올게.
까고 지집 할 게 있어야지. 아우, 귀여워.
가까이 찍는 보람이 있어.
진짜 이쁘다.
엄청 이쁘게 생겼어. 색깔도 그렇고.
응. 그리고 맛있게 생겼다. 이거 부사. 응.
부사가 뭐야?
부사 사과 종류 이름.
<laughs>
아, 단단해, 단단해.
오!
작은 만큼 단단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우리 딸내미 한 입에 쏙. 이거 봐, 칼로 얘도 단단해. 살, 이거 사과 살이.
근데 이거 왜 안 사줬어, 나 그동안?
아, 먹을 게 없어서 엄마들은 큰 걸 좋아 <laughs> 먹잖아. 먹을 게 없어서. 근데 밤에 빈속에 이거 먹으면 괜찮을까요?
진짜 한 입이야. 아, 괜찮아. 상관없어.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어.
더 맛있다.
엄마가 좋아하는 맛이야, 시큼한 거.
음, 음,
작은 사과 괜찮네. 아니, 엄마 먹어.
더 맛있다. 앞니 조심. 알겠어.
앞니를 안 깨물어서.
엄마면 이렇게, 그렇지. 먼저 이제 아껴야 돼.
큰 사과 베어 먹다가 이 빠진 사람들 많대.
음,
근데 이거는 그럴 일이 없네.
그런다니까.
아니.
아, 귀여워.
색깔도 엄청 이쁜데.
귀여워.
내 순간 이거 색깔 보고 반해서 사왔어.
음,
큰 거는 무겁기도 하고 부담스럽잖아.
그래.
그것도 사과야?
응?
너 먹을까?
응?
응.
다음에 수저가 필요해. 엄마 이거 먹었던 거야.
그것도?
응, 근데 우리가 영상을 안 찍어서 그런 거지. 이거.
이거 숟가락 파는 거야, 이것도?
응.
아, 이거!
응. 먹었던 거잖아.
아, 이거! 아, 이거!
그래. 근데 이거 엄청 크지?
응.
완전 크지?
아, 맛있는 거.
응.
아, 맛있어.
근데 이거는 그때 내가 사왔던 거보다 겁나 커.
겁나 크다.
응.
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엄마, 엄마 아까운 거. 엄마 아까운 거 흘린다. 아까워. 그래, 맞아. 아, 근데 속이 왜 꽉 안 찼나?
내가 그때 사온 건 꽉 찼었어?
응.
음.
이건 좀 헐렁한데?
음.
제철 지났나? 자, 뭐, 아우, 맛있겠다.
음.
아우, 좋아. 달콤.
아!
아, 너무.
아! 아! 아!
아, 맛있어. 이거 아깝다. <laughs> 어떻게 안 쏟아지지? 그래도 어차피 이렇게 해야 되겠다. <laughs> 아니야.
아, 신데.
응.
아, 신데.
아, 맛있다. 어.
아, 맛은 있는데 신데.
신 거 먹어야
아.
피부에 주름이 안 생긴대. 응.
아. 아!
먹어. 신 거 먹어야 된대.
엄마, 엄마, 내가 저번에 사다 준 것도 이렇게 셔?
아, 맛있어. 지난주 거?
아니, 저번에 사다 준 거 이거 똑같은 거.
응. 똑같아. 똑같아갖고 엄마 한껏 다 먹었지. 아우, 얘는 내장이 단단하지가 않아. 싱싱하지 않아서 그래.
냄새 맡아봐. 엄마.
응, 그대로야. 근데 싱싱하지 않아서 그런가?
근데 예전에 내가 사다 준 건 이렇게 쏟아지진 않았어, 자르면?
이 껍데기 이렇게 띠갖고 먹었지.
음. 그게 훨씬 더 싱싱한가 보다.
근데 얘는 좀 시간이 됐어.
음. 다음에는
시간이 돼서 다 물 생겨갖고.
다음에는 싱싱한 걸로 먹자. 엄마 먹어.
어머.
아유, 아유, 정말 이렇게 신 걸 또 좋아한다고 엄마.
어.
<laughs> 신 거 귀신이야, 신 거 귀신. 아우.
그래도 맛있어.
근데 이건 진짜 맛있긴 맛있다 진짜 엄마. 얘는 진짜 상큼하네.
아, 그래도 맛있어.
나도 먹어.
아, 그래도 맛있어.
나도 먹어.
아, 너 반 먹어.
나도 먹어.
<laughs> 너 반 먹어. 어, 이거 봐, 안 싱싱하지. 그래도 그래.
진짜 안 상했으니까.
어.
하하하하.
까주라고?
어, 까주라고.
아, 이걸 까주는 거야?
엄마가 나한테 까주라고.
아, 이걸 까서 어디다 지금 먹는다고?
어.
아, 난 또 너 못 까는 줄 알고.
아,
그래서 별거 다 까달라 그래야지. 오렌지잖아.
자몽이야.
아, 자몽이야? 이런.
그러니까 까달라는 거지. 오렌지 설마 까달라고 하겠어?
이렇게 해갖고 저기 하는 거잖아. 반 잘라서.
자몽이야. 엄마 어렸을 때 많이 까줬잖아, 우리.
응.
그래, 자몽이야.
오, 이쁘겠다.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오케이. 아, 이것도 맛있겠다.
어렸을 때랑 다른데?
아, 이걸 까서.
<laughs> 어렸을 때랑 다른데?
아, 씨.
우와, 어렸을 때랑 다른데 이제 나이 먹었다고 이렇게 주는 거야?
뭐? 어, 니하오마?
우와, 너무하는 거 아니냐?
니하오마? 까서 먹어.
와,
근데 그걸 까달라고 하냐고.
왜 어렸을 때, 야, 어렸을 때는 이렇게 안 줬었잖아.
와, 너무했다. 아, 어려서는 너 아가야 그거 하지 마. 엄마가 까줄게 그러지.
와, 나 아들한테 이른다, 진짜. 나 정말.
지금 네가 까야지. 네가 까줘야지.
와, 진짜 치사하다. 완전 치사하다. 내가 어렸을 때 추억을 더듬으려고 내가 까달라고 사온 거 아니야.
아가 기다려. 이거 다 껍데기 질기니까 씹어줄게. 씹어줄 테니.
엄마, 이렇게 까면 껍질이 두꺼워서 엄마 그거 안 나와, 잘 안 나온다고.
그러니까 씹어줄 테니 기다려. 이것도 질겨서 못 먹어. 야, 야.
왜 어렸을 때 이렇게 안 줬잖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아, 이건 자몽은 써.
껍질 먹으면 안 되는 거래, 엄마. 껍질에 무슨 성분이 있어서 껍질 먹지 말래.
어, 그런다 하더라. 아우, 써.
껍질 먹는 거 아니래, 자몽은. 그래서 엄마 어렸을 때, 어? 이거 통으로 까가지고 껍질만 빼가지고 줬잖아, 우리.
뭐 자몽이 또 뭐 있는 사람 먹지 말라더라?
그런 말 하는 거는 한 1톤 정도 먹자. 하루에 1톤 정도.
<laughs> 많이 먹어야.
하루에 1톤씩, 하루에 1톤씩 몇십 년 먹어야 된대. 그러니까 그런 말 믿지 마.
그런다고 왜 자몽 주스도 안 먹고 참 진짜 다.
그런 말 믿지 마. 어차피 우리 이거 먹고 다 자몽 언제 다 먹을지 몰라. <laughs>
맞아, 껍질 안 먹으면 맛있다.
음. 맞아. 껍데기 안 먹으면 맛있어.
껍데기 먹으면 써.
그래, 껍데기 먹으면 안 된대.
확실히 그래, 틀려.
8시밖에 안 돼서 빨리 까줘. <laughs> 어디 갈 생각하지 말고!
김치도 없어, 김치. 아, 나 어떡해.
도망갈 생각하고 있어. 아직 30분도 안 찍었어.
우리 피디님은요. 나 외국으로 떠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외국으로 잠시 피신했다가 2달 있다가 올게요. <laughs>
근데 보라카이 이런 데 가면 거기는 그게 좋아. 과일이 그 현지 과일이잖아. 진짜 맛있대. 그래, 엄마 어렸을 때 그렇게 해가지고.
아, 무거워. 너 좀 내려가. 어디 무릎에 앉아가지고 이런 자몽 같으니라고. 이런 자몽 같으니라고. 아니야, 아직 안 닦어. 이거 먹을 거잖아. 또 깔 거잖아. 까달라며. 어디 무릎에 앉아갖고 말이야. 이런 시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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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어.
아, 엄마 영상에 그거 나왔어?
몰라. 지금 나와서 지금 여기 편집한 다음에
뭐가 잡혔어 근데?
빵! 날팔.
아, 날파리.
날팔.
난 또 바퀴벌레.
아니야. 그 새끼 잘도 까먹네. 그 새끼. 그 아새끼 잘도 쪽쪽 빨아먹네. 이거 큰 거 먹어 이제. 화요일날은 아들네 가야지.
그래서 엄마 어렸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입안에 이렇게 넣어줬잖아.
한 개 먹었다니까.
또 먹어, 또 먹어, 또 먹어, 또 먹어, 또 먹어, 또 먹어.
한 개 먹었다니까.
그래, 입안에 이렇게 넣어줬잖아. 한 명씩.
알았어, 우리 딸 넣어줘야지 그럼 또.
기억이 잊어버리지도 않아. 자몽철만 되면 엄마가 계속 사와가지고 줬으니까 까주고. 엄마가 일 끝나고 밤에 늦게 들어오는데도 자몽을 사와서 까줬다니까.
그때 어떻게 자몽을 그렇게 잘 미겼지?
엄마가 신 걸 좋아해서 그랬어.
그 내 의지로 인해서 미겼나 보다.
응, 엄마가 신 걸 좋아해서 신과일들을 많이 사왔어.
응.
귤, 어, 귤, 딸기, 배, 우리는 자두, 자두 엄청 먹었지.
너네 안 먹으면 손해니까. 귤도 박스로 대놓고 비겼지 뭐.
그래, 자두도 엄청 사다 줬지.
뭐가 감기 안 걸린다 뭐 해갖고. 그래서 귤은 한 박스씩. 배도 감기 예방 차원에서 한 박스씩 막아줘.
그래, 우리는 감도 그렇고 박스씩 이렇게 먹었잖아.
음. 그냥 왜냐면 미장원을 오래 하다 보니까 니네들 듣고 미장원 하니까 손님 애들한테 다 뺏기고 니네들 못 먹잖아. 그래서 그게 한이 돼갖고 내 새끼들은 아주 그냥 시컷 먹인다고 박스로 <laughs> 박스로 사다 먹이면서 하도 나눠 먹는 거 그냥 저기 남들 뺏어 먹어.
그래서 나 그거 너무 노이로제 걸려가지고 엄마 가게에서 뭐 안 먹잖아.
뺏어 먹어. 맞아. 그 트라우마가 있어.
그리고 가게에서 막 남의 거 뺏어 먹는 손님 보면은 응? 그거 드시지 말라고. 내가 오히려 나 엄마는 어? 같이 드세요 이러는데 나는 물어보지도 않잖아. 쳐다도 안 보잖아.
엄마는 그럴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나는 쳐다도 안 보잖아.
어, 고객이라서. <laughs>
그래서 어쩌면 그래서 내 성향이 이렇게 된 걸 수도 있어.
아, 배불러.
응,
맞아. 니네들 그걸 음,
완전 크지.
음. 그걸 항상 그냥 막
그러니까 계속 그런 모습만 보고 자랐으니까.
얼마나 머릿속에 입력됐겠어.
아니 엄마 앞치마 붙잡고 1,000원만 달라는데
500원도 안 주고.
여기 뒤에 앉아있던 아줌마 두 명이 엄마는 이래가지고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내가 매달려 있는데 여기 뒤에 앉아있던 아줌마 두 명이 나한테 그랬다니까.
그래, 엑스트라가.
엄마 일하고 있으니까 달라고 하지 말라고 기다리라고.
응, 맞아. 엑스트라가 있어.
와. 근데 나 그때 그 상황이 너무 충격적이어서 지금도 기억해.
왜 참견이야?
그래서 지금 성격이 내가 이렇게 아예 반대로 그냥 엇나간 걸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 사람들이 믿거든. 우리 엄마 갖고 오는데. 응? 괜히 참견하고 껴들고 하니까.
그 아들은 밖에서 놀고 그렇게 너무 워낙에 독립적으로 자라가지고 괜찮은 걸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
우리 딸만.
근데 나는 엄마만 바라보면서 살았잖아.
그 집에 집안에만 있어갖고. 응.
엄마만 바라보면서 살았고 엄마랑 노는 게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앤데.
밖에 나가지도 않고
그러니까
하루 종일 미장 엄마 머리 깎는데 방에 앉아갖고 있고.
응,
그러니까 엄마랑 노는 게 그렇게 좋아 좋은 앤데 그 엄마 대신에 그렇게 말을 하는 그 뒤에 앉아 있는 그 사람들을 얼마나 때려 죽이고 싶었겠니 내가 내 어린 마음에.
응, 맞아. 그치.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싫으니까 노이로제 걸려가지고 이제는 이런 성격이 된 거야. 내가 스스로 말할 수 있는. 엄마는 손님이니까 말 못 하잖아.
음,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말해야지 엄마 못 하니까.
그럼 다 거래처인데. 엄마는 거래처라서. <laughs>
근데 나 이거 왜 집어넣니?
그걸 왜 집어넣니? 그건 음식 찌꺼기.
그럼 이제 우리는 다음에 다시 만나.
응.
저 갖고 가서 먹어.
아, 맛있게 잘 먹었어.
어, 다음에 다시 만나.
어, 아주 맛있었어.
안녕. 또 이상한 거 찾아올게.
어, 안녕. 안녕.
<laughs>